SMAP 해산 이후 주목하고 있는 나카이 마사히로와 기무라 타쿠야가 함께 있는 것을 목격했다는 트위터가 올라와 SMAP 팬 사이에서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. 트위터 자체는 9월 29일에 도쿄 롯폰기에서 기무라 타쿠야와 나카이 마사히로가 함께 걷고 있고 악수를 부탁하면 두 사람 다 기꺼이 응해주었다는 것입니다. 애매한 정보로 확인도 되지 않고 다른 사람의 목격 증언도 속보도 없습니다. 트위터 한 사람도 지인으로부터 들은 이야기로 가짜일지도 모릅니다. 그래도 SMAP 팬 사이에서는 거짓말이라도 기쁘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이 불확실한 정보에 두 사람이 같이 있었다는 것이 기쁘다. 투톱은 무조건 만나고 있다고 생각했으니까 그게 증명됐다고 생각한다. SMAP 재결성에 희망이 생겼다. 둘이서 자니즈 사무소를 그만두고 새로운 지도에 합류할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생각한다 등 제각각의 댓글이 달리고 있습니다. SMAP 해체 전에 전원 모여서 콘서트도 인사도 없이 끝나버리고 해체한 직후 망년회에는 배신자가 된 기무라가 초대받지 못한 것 등도 팬 사이에서는 어떻게든 재결성해주지 않을 거라는 5명이 모인 모습이 보고 싶다 라는 마음이 강할 것입니다. 게다가 자니 기타가와가 자신의 후계로 타키자와 히데아카를 지명함으로써 미래의 분열도 거론되는 상황이 된 것도 큽니다. 발단이 된 나카이와 기무라의 목격 정보의 진위에 대해서는 알 수 없습니다. 팬의 열망이 만든 허위 정보일지 아니면